예, 오늘은 어, 월요일 맛집 탐방을 나왔습니다. 여기 그 은고개 깊숙한 골짜기인데, 여기 은고개 깊숙한 골짜기 추어탕집에 있어서 한번 어, 맛집 탐방을 나왔습니다. 예, 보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많고 어, 유명 인사들이 많이 다녀간 흔적이 있어요. 사인들 많이 해놓고 갔네요. 그래서 여기 한번 기가 흐르는지 한번 살펴보고, 지금 밥을 막 먹고 나왔는데 한번 안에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전체 건물의 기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운은 없는데 옛날 주막집처럼 주전자도 걸어나오네요. 여기 마당 가, 마당 가운데에 이렇게 미꾸라지가 있습니다.
사인을 하는데 지금 그 뭐 부동산에서 오셨다면서요?
미꾸라지.
아, 그러니까 그건 그냥 그러면 주- 끊어주세요.
여기
제가 어차피 거기를 다시 가야 돼요. 그 저기 뭐 하는 사람하고 연락 저 약속을 해가지고 그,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거는 건 안 되는데 그 하는 사람 오신다 그래가지고 체크하고 해야 되니까.
우물, 우물에 미꾸라지가 있어요. 우물에 미꾸라지가 바글바글합니다.
아, 제가 지금 간다니까요.
이렇게. 옛날 요강도 있고 변소.
어, 뭐 점심 먹고 있으니까 점심 먹고 나갈게요.
여기가 아무래도 저기 위에가
네네.
어, 카운터인 것 같으니까 위에 한번 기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엄마가 나한테
여기 보면 전체 기운이 이렇게 흐릅니다. 기운이.
이, 이 터의 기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터의 기운. 보시면, 어, 터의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어, 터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장사가 잘 되는 것 같고, 음식 맛도 상당히 좋네요. 보니까. 음. 아주 기운이 아주 좋네요. 보니까. 명당터의 기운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보니까. 이 명당터의 기운이네요. 완전히. 음. 굴비도 굽고,
화장실 가세요.
아, 뒤에도 이렇게 놨네요. 아, 닭도, 닭이 아주 이쁩니다. 이게. 토종닭. 어, 토종닭이 아니고, 어, 자고닭, 자고닭이네. 자고닭. 자고닭인데, 아주 소형 자고닭. 그래서 전, 어, 이쪽에는 기운이 흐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전체 터에, 전체 전반적으로 기운이, 어, 전반적으로 기운이 다 흐르네요. 보니까. 아, 나무 위로 올라가 있네요. 닭이. 뽕나무. 아, 옛날 그, 보면, 옛날에 쓰던 물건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모처럼 이렇게 골짜기로 나오니까 시원하고 좋은데, 맛있는 음식도 먹고 좋은데, 아, 주차장의 기운은, 예, 주차장의 기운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예, 주차장의 기운도 좋고, 건물 전체의 기운이 상당히 좋아요. 보니까.
기가 어디서 흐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아마, 어, 저쪽에는 기가 없고 저쪽에는, 어, 기가 이렇게 흐릅니다. 이렇게 보니까 저쪽에는, 아, 저쪽에도 기가 상당히 전체적으로, 어, 건물 터에 전체적으로 기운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형국인지 밑에, 밑에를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밑에를 한번 보면 그렇습니다. 이거, 예, 밑으로 보시면 그 터의 밑으로 기운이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명당터의 기운이 내려가고 아주 터가 아주 좋습니다. 이게. 아, 여기 이해찬, 이해찬 국무총리 시절 때도 한번 온 것 같은 사인이 있는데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산의 기운이 그대로 전달되는 좋은 기운의 터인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맛, 오늘 또 맛집 탐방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